오늘 시편 65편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오늘 다윗의 시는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하는 찬양입니다. 1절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그래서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라고, 기다리다 이 말에는 바로 이 도미야라는 말로 침묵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 자신의 힘과 지혜로 일하려 하지 않고 침묵함으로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고 기다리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라고 이행하죠. 우리는 위기의 순간 내가 할 수 없다는 것 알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우리가 행하는 기도가 그런 기도죠. 바로 서원으로 기도하게 되어지죠. 하나님, 이 위기에서 이 고통에서 나를 건져만 주신다면 내가 하나님께 이러이러이러한 자로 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것이 바로 참 귀한 서원이 되어지죠. 그러나 우리는 그 위기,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 나면은 이 서원 잊어버리고 살죠. 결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드린 그 서원 잊지 말고 꼭 이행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2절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을 결코 거절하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그러므로 다른 어떤 곳에서 도움을 찾으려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모든 기도가 응답받는 건 아니죠. 이 기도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것을 구하는 기도가 거룩한 기도죠. 기도에 응답받는 방법은 응답받을 수 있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엉뚱한 것 구하면 그 기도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다 하시는 것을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거룩한 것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한 기도이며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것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기도 들으시고 하나님의 것, 거룩한 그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충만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8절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압제하고 의로운 백성들을 막 괴롭히는 그들은 반드시 심판하시죠. 그러므로 이 일을 이렇게 악한 이들이 심판당하는 것 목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심판의 징조를 보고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8절 말씀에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이 말은 이 아침이 시작되는 곳, 또 저녁이 끝나는 곳, 그 모든 종일 동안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그런 뜻이죠. 이사야 45장 6절, 해 뜨는 곳에든지 지는 곳에든지 나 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동쪽에서 해가 뜨고 서쪽으로 해가 지죠. 그래서 해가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 알고 하나님 외에 다른 분이 없는 것을 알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삭에 복을 주시나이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하나님께서 전부 관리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곡식을 자라게 하는 일, 그 일들 행하셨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하게 내려주셔서 이 땅을 윤택한 땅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이 한국에서는 비가 온 뒤 땅이 굳어진다라고 하지만 터키에서는 보니까 이 겨울 동안에는 땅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다가 봄이 되어 첫 비가 오면 땅이 거짓말처럼 부드러워집니다. 그때 씨를 뿌리고 싹이 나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단비로 땅을 부드럽게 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11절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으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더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곡식이 자라 풍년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면서 이 땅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끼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경건한 성도들은 성전뿐 아니라 자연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하고 찬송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들의 양떼들도 곡식들이 하나님의 복 속에서 기뻐하고 소리치고 찬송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곡식뿐만 아니죠. 우리의 지난 삶을 돌이켜보면 오직 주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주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방법은 내가 먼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 힘과 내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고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 은혜이며 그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잠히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며 그것이 곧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성전에 거하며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인임을 알고 오직 하나님에 의지하고 구하고 엎드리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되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 기도는 거룩한 기도로 반드시 응답받는 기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응답은 바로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항상 기쁨과 복이 넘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마지막 그 추수하는 날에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기르신 알곡들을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그날에 주의 백성들에게 관을 씌우시고 기름을 부으시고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에서 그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날마다 엎드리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의 길을 묵묵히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